야, 크리스 뭐야? 뭐 이렇게 주절대?
아, 저 주일미사 빠져가지고 주님의 기도 33번 해야 되는데 3번밖에 안 했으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아이고야, oh my God Jesus. 너 주일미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구나. 오늘 안 되겠어. 오늘 주일미사에 대해서 알아보자.
오늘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린 가톨릭 TMI! 신부님이 아까 저한테 주일미사를 하나도 모른다고 하셨는데 주일미사는 신자의 의무죠?
그렇지.
그러면 참례하지 못하면 죄입니까 아닙니까?
미사를 가고 안 가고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마음의 동기지.
더 중요하다고? 출첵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아니지. 내가 출석을 했는데 가기 싫어가지고 억지로 가가지고는 한 시간 내내 미사 시간 끝날 때까지 하나님을 원망하고 욕했어. 그럼 그게 올바른 자세일까?
그건 안 되죠.
정말 가고 싶은데 병원에 입원했다던가 이런 천재지변이 있다거나 이런 불가피한 상황도 있잖아.
그쵸.
정말 중요한 건 그래서 내가 게으름과 나태함 때문에 갈 수 있는데 안 가는 거.
안 되죠, 안 되죠.
그건 정말 절대 안 되는 거잖아. 마음의 동기와 자세가 더 중요한 거지.
그런데 아까 신부님도 중간에 잠깐 얘기했잖아요. 천재지변, 불가피하게, 정말로 부득이하게 못 가는 상황이 있으면 미사 참례를 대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있지. 아까 크리스가 한 그 대송, 주님의 기도 33번 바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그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야. 2014년도 3월 춘계 주교회의 때 주교님들은 이렇게 결정하셨어.
네.
앞으로 주일미사를 못 나올 경우 주일 미사의 독서 말씀과 복음 말씀을 묵상하는 거, 묵주기도를 바치는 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자성과 선행, 봉사로서 대신할 수 있다라고 하셨어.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빠지면 또 고해성사 봐야 되는데 또 부담을 느끼고 죄의식에 빠지게 되고 또 이제 신자들이 좀 거리를 두게 되고 미사를 안 나오고 멀어질까 봐 길을 열어주고 신자들이 신앙을 잃지 않고 방황하지 않도록 잡아주는 어떤 교회의 배려라고 볼 수 있지.
그쵸. 그러면 교회에서 이렇게 배려를 해주셔서 길을 열어주신 김에 혹시 평일 미사로 주일 미사를 쪼까 땜빵을 하면 어떨까요, 신부님?
그게 말이야, 평일 미사, 주일 미사가 사실 차이가 있어. 형식도 약간 달라, 실제로 보면은.
평일 미사랑 주일 미사가 뭐가 다른데요? 주일 미사에 뭐가 특별한 의미라도 뭐 한 스푼 얹어졌나요?
한 스푼이 아니라 많이 얹어져 있어. 주일은 첫 번째로는 구약에서 창세기에 보면 하느님께서 창조를 완성하신 날이야. 창조의 완성을 보면서 하느님께서 보기 너무 좋았다 그러고 쉬셨어. 인류에게도 그 완성의 기쁨과 쉼을 주는 날이고 쉬면서 하느님을 찬미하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날이 바로 주일이야. 예수님께서 죽음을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날, 보이지 않는 이 세계까지도 완전히 완성하신 날, 이 두 가지 의미가 더해져서 주일은 거룩한 날이고 주일은 특별한 날이고, 그래서 주일 미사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꼭 와서 주님을 공경하라고, 이날 주님을 모시고 찬미하라고 지정한 날인 거야.
근데 주일미사를 빠지면 성체를 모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렇지. 성체를 모시는 거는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자 선물이자 꼭 그렇게 하라고 부탁하신 유언이기도 한데, 우리가 많이 어기고 있는데 이런 죄를 모령성체라 그러잖아.
그쵸.
성체를 모시지 않는 게 맞다고 봐. 이렇게 다 나가는데 성체 모시러 나가는데 혼자 똥악하니 있으면은, 예.
맞아요. 좀 뻘쭘해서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고민하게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고해성사 한번 볼 거를 <laughs> 더 늘리지 말고 빨리 고해성사를 보고 성체를 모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봐.
신부님, 근데요, 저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미사에 빠졌는데 영성체를 못하는 거를 아니까 2주, 3주, 4주, 판공까지 가본 적이 있거든요.
아이고야. 주일미사 한번 빠지면은 그럴 수가 있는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성체를 모시는 것이 중요한 건 사실이나 못 모시더라도 미사를 빠지지 않고 가셔야 돼요. 미사 안에서 주님을 만나는 방법은 성체를 모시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날의 말씀을 통해서, 요한복음 보면은 말씀으로 오셨다 그랬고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이다 그랬고, 말씀의 전례가 있는 이유는 루카복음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도 마지막에 저녁에 빵을 떼어 주실 때 예수님 알아봤지만, 그 예수님 알아본 다음에 예수님은 사라지셨지만 그때 제자들이 한 말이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길에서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가슴이 얼마나 뜨거워졌는가.
얼마나.
바로 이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것, 신부님의 강론 말씀을 듣는 것, 이거는 예수님을 만나는 또 다른 길이기 때문이에요. 아셨죠?
신부님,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만약에 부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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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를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속 연속 연속해서 생기면 주님의 기도를 33번씩 33번씩 하게 되고 그 33번을 또 33번씩 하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 헛소리 그만하고 우리 미사 가자.
오늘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릴 가톨릭 TMI!